꼼꼼히 발라야 하는 자외선이 또 하나 주의할 게 있는데요. 여러분이 피부 좋아지라고 쓰는 자외선 차단제를 비롯해서 여러 화장품 성분 중에는 기미와 주근깨를 일으킨 성분이 있어요. 기미와 주근깨를 일으킨 성분이 있어요.
네?
화장품이에요?
화장품이에요.
아니, 기미와 주근깨를 막는 게 아니라 일으키는,
그러니까.
일으키는?
성분이 있다니.
네, 네,
도대체 그 일으키는 성분이 뭔가요?
바로 페녹시 에탄올입니다. 페녹시 에탄올입니다.
페녹시 에탄올?
네네.
에탄올?
대부분의 화장품에는 미생물이나 세균에 의한 오염을 막고 음. 보관을 하기 위해서 보존제가 들어가는데요.
아,
페녹시 에탄올은 뛰어난 살균 작용이 있지만 국내 허용치 기준인 일 퍼센트 농도에서 약 이십 초 만에 미꾸라지가 기절할 정도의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와.
어머.
또한 활성산소의 발생을 촉진시켜서 기미, 주근깨 원인이 되기도 하고 피부를 건조하고 예민하게 변화시켜서 알레르기를 잘 일으킬 수 있습니다. 평상시 기미나 주근깨가 잘 올라오시는 분들이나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하신 분들은 이 성분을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 그런 것들을 없애려고 바르는데 그게 도리어 생긴다니까 페녹시 에탄올 꼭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나 그것 때문에 생긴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저도요. <laughs> 근데 선생님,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박사님. 이 자외선 차단제 없이 꼭 그런 분들 있거든요. 꼭 바르라고 하는데 아우, 괜찮아, 괜찮아 막 이러면서 안 바르려고 하는 분들. 이거 자외선 차단제 없이 자외선을 이렇게 쐬면 혹시 기미 주근깨뿐만 아니라 주름도 조금 빨리 생기지 않나요?
생길 것 같아.
네, 그러면 자외선 차이가 피부를 얼마나 달라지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음.
보이시죠?
뭐예요?
네. 음.
보이시죠?
뭐예요?
네. 음.
보이시죠?
뭐예요?
네.
어, 이게 과거와 옛, 뭐 과거와 현재가 아니라 그냥 지금 한
이거 before, after.
네, 한 분의 얼굴입니다.
아니, 합성 사진 아니고요?
어떻게 이런...
어떻게 한쪽만 저렇게.
한쪽만 저럴 수가 있죠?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는 의학 전문 학술지에 실린 미국에서 이십팔 년 동안 배달 트럭 운전한 육십구 세 남성입니다.
음.
오른쪽 뺨과 달리 왼쪽 뺨은 주름도 아주 심하고 각질층도 두껍죠. 오랜 기간 걸쳐서 얼굴 한쪽만 자외선에 노출되면서 한쪽만 노화가 됐어요.
음.
피부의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 중에서도 자외선 A는 돌연변이와 직접적인 독성이 있어서 피부암 발생 위험도 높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실 때 주의하셔야 할 게 자외선 A, 즉 유브이에이를 차단할 수 있는 피에이 플러스가 표시가 들어갔는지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
자외선을 제대로 차단하는 것이 피부 노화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아.